연예계 모든 것들에 대해서 순위를 매기는 시간 랭킹쇼 하이파이브입니다. 오늘은 2010 한 해 동안 방송됐던 랭킹쇼 하이파이브에서 가장 뜨거운 반응을 일으킨 순위를 한 자리에 모아봤는데요. 2010 최고의 순위는 과연 무엇인지 랭킹쇼 하이파이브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많고 많은 스타들 가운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손 안에 꼽히는 대어급 5팀만 간추려보는 랭킹쇼 하이파이브. 오늘의 주제는 2010년 방송된 랭킹쇼 하이파이브 중에서 가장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던 스타 베스트 5를 모아봤는데요. 2010 최고의 순위 지금 공개할게요. 2010년을 뜨겁게 달군 랭킹쇼 하이파이브 5위는 바로 지난 9월 6일 방송된 연예계를 대표하는 후덕스타 1위 이재은이 차지했습니다. 별순검 시즌3 제작 발표회에 나타난 이재은은 과거에 귀엽고 섹시한 이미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체중이 불어난 모습을 보여 많은 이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얼굴은 그대로였지만 팔과 어깨 그리고 다리까지 전체적으로 살이 붙은 모습이었습니다.
어느 게 더 나았다, 좋았다, 뭐 업그레이드가 됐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순 없지만은.
이재은의 급격한 체중 변화에 혹시 임신 여부에 대한 질문도 끊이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임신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1999년 영화 노랑머리에서 파격적인 노출을 보여줬던 이재은. 그 당시에는 흠잡을 데 없는 날씬한 몸을 공개한 바 있는데요. 과연 현재 그녀의 체중은 얼마나 될지 전문가를 통해 예상해봤습니다.
저도 실제로 본 것도 아니고 사진으로 보고 또 실제로 보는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긴 한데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 65대가 저는 예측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이날 이재은은 어깨가 드러난 민소매 상의에 무릎 길이의 스커트를 입고 팔다리를 드러냈지만 예전보다 두꺼워진 다리와 쇄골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후덕한 모습이 드러나 오히려 악영향을 미쳤는데요.
얼굴이라던가 어깨라던가 팔 쪽에 상체 쪽이 먼저 감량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조금 더 다이어트한 티가 많이 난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하체 같은 경우보다는 상체 쪽이 아무래도 노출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조금 더 날씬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체중 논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별순검 시즌3를 통해 좋은 연기를 보여줘 호평을 얻었는데요. 하루빨리 예전의 아름다운 모습을 되찾아 그녀의 성숙한 연기를 더욱 빛낼 수 있길 바랍니다. 2010년 최고의 순위 4위의 주인공은 지난 10월 18일 방송된 랭킹쇼 혀 짧은 스타 1위에 등극한 권상우입니다. 혀가 짧아 슬픈 스타 1위로 꼽힌 권상우는 데뷔 초부터 발음 논란 꼬리표가 붙어 남다른 노력을 해야 했는데요.
처음부터 정서 맞잖아요! 너 한정서야. 정서야!
저 그 사람 아니라고요.
정서야!
아니에요!
아니야! 너 정서 맞아!
혀가 짧은 것인지 아니면 대사가 어려웠던 것인지 발음 논란에 휩싸이며 마음고생을 했습니다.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당신, 내가 내 차에 똥 싣고 다니는 거 봤어? 봤어? 보험회사에서 도대체 얼마나 당신 미안한 마음 대신해 줄 건데 지금 당장 해산하지 않으면 모두 체포하겠습니다! 아이씨, 그런 게 어딨어! 아이, 너도나도 다 떠나면 이날은 누가 시켜? 아니라고 말하라. 서혜림 씨를 협박했을 수도 있잖아요, 아저씨들이.
짧은 발음 같기도 하고 대사 전달에서 빠르게 발음하다 보니 일부 시청자는 웅얼거리는 소리로 들리기도 했다는데요. 이러한 지적을 약으로 삼아서 노력에 노력을 거듭해 연기 연습에 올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권상우 씨 목소리 같은 경우에는 주로 시옷 발음, 이제 사, 소, 세 이런 시옷 발음에서 주로 이제 새는 발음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발음은 전달성이 좀 약하게 돼 있고요. 그 이유는 사람이라는 거는 이제 발성을 할 때 발성의 기준이 이제 발음으로 이어지는데요.
당신, 내가 내 차에 똥 싣고 다니는 거 봤어? 봤어? 보험회사에서 도대체 얼마나 당신 미안한 마음 대신해 줄 건데 지금 당장 해산하지 않으면 모두 체포하겠습니다!
권상우 씨는 그 소리의 능력이 이제 모음의 소리가 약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이씨, 그런 게 어딨어!
그 모음의 소리가 목청에서 울려주는 소리예요.
아이, 너도나도 다 떠나면 이날은 누가 시켜?
권상우 씨 같은 경우에는 시옷 발음을 어떤 교정을 하기 위해서 자꾸 시옷 발음을 연습하기보다는요, 반대로 목청을 울리는 연습을 좀 해줘야 됩니다.
아니라고 말하라. 서혜림 씨를 협박했을 수도 있잖아요, 아저씨들이. 지금 당장 해산하지 않으면
그 덕분인지 시청률 1위를 기록 중인 SBS 대물에서는 발음 논란을 불식시키고 열혈 검사로 변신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그런 게 어딨어! 이날은 누가 시켜?
전문적인 어떤 특별한 비법이 존재하진 않아요. 많은 분들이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일상적으로 하나하나 또박또박 발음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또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게 발음하거나 속도가 너무 빠른 사람들의 경우는 모음만 떼어서 연습을 해보는 게 좋은 방법이 되지요.
연기자에게 있어 발음을 구사하는 것은 곧 대사 전달 능력이기도 한데요. 멋진 외모와 실감나는 연기력, 그리고 완벽한 발음까지 갖춰 앞으로 더욱 좋은 연기자 되길 바랄게요. 2010년 시청자들이 주목했던 랭킹쇼 하이파이브 3위의 주인공은 바로 티아라인데요. 티아라는 음란 동영상으로 화제에 올라 걸그룹 음모설을 주제로 한 지난 10월 28일 방송에서 당시 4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10월 걸그룹 티아라의 멤버 지연과 닮은 외모의 여학생이 신체의 은밀한 부위를 노출한 채 채팅을 하고 있는 동영상이 급속도로 퍼지며 동영상 속 주인공이 지연이 아니냐는 논란이 일어났는데요. 이에 티아라 소속사는 동영상 속 여성은 지연을 닮은 사람일 뿐이라며 논란을 일축하고 강력하게 대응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어려운 점은 없었고요.
소속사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한 누리꾼은 동영상 캡처 사진과 함께 얼굴뿐만 아니라 손동작이나 몸의 점 위치까지 평소 지연과 흡사하다는 의견을 내놓으며 진위 여부에 대한 의혹을 멈추지 않았는데요. 그런가 하면 지연을 향한 우려의 목소리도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음란 동영상의 주인공으로 의심을 받고 있는 지연이 아직 미성년자라는 점에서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네, 동영상이 노출이 되면서 과거에도 몇몇 스타들이 곤혹을 치른 적이 있는데요. 저마다 짧게는 1년, 길게는 2, 3년 동안 큰 고생을 했다가 복귀하는 데 애를 먹었습니다. 티아라 멤버 지연 역시 이번 동영상으로 심리적으로 큰 타격을 받은 것 같은데요. 광고업계에서도 동영상 실제 인물이 지연인지 아닌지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소속사 측에서 사이버 수사대에 수사를 의뢰한 상태인데요. 조만간 결과가 나오게 되면 향후 행보가 어떻게 될지 정해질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은 결국 지연이 동영상의 주인공이 아닌 것으로 밝혀지며 해프닝으로 마무리됐는데요. 하지만 미성년자인 그녀에게는 좀 가혹한 스캔들이 아니었나 싶네요. 2010년 많은 이들이 주목한 랭킹쇼 하이파이브 속 스타 2위는 바로 김남길이 차지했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탈모 위험이 높은 꽃미남 스타 1위로 꼽히고 말았습니다.
많이 진행이 된 것 같아요, 이미. 나처럼 이마가 넓어갖고요. 이마 이렇게 사각형이죠. 여기 머리숱이 없어요, 김남길이.
김남길이요.
왜요?
그냥 군대 갔을 때 모자 머리 벗었을 때 많이 없는 것 같아서.
김남길이야. 그냥 이마도 넓고 거의 빠질 것 같은데 많이. 그냥 별 이유는 없고요.
김남길. 김남길. 왜요, 왜요? 사진상에 너무 머리가 없어요. <laughs> 탈모 위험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많은 팬들이 입을 모아 부르는 이름 바로
김남길입니다. 오늘 바쁘신 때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찍이 넓고 톡 튀어나온 이마를 자랑해온 김남길. 시대물을 찍어도 사극을 찍어도 현대물을 찍어도 감출 수 없는 것이 김남길의 탐나는 이마였는데요. 그래서였는지 김남길은 유난히 뒤로 넘긴 헤어스타일을 즐겼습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어색하지 않으니까 보는 분들도 어색하지 않고 잘 어울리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누구? 아니, 모르니.
김남길의 올린 헤어스타일은 팬들에게 하나 둘 탈모의 의혹을 가져왔는데요. 점점 넓어져만 가는 이 남자의 이마. 젊은 나이에 웬 탈모 싶지만 이래선 당장 흑채라도 사서 뿌려줘야 할 듯 싶죠.
맡은 역할은 신숙혜라는 역할이고 해명.
김남길 씨 같은 경우에는 이마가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요. 봤을 때 앞쪽 이마 라인에 아직 머리카락들이 가늘어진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선천적으로 이마가 넓은 것으로 일단은 보이는데요. 하지만 양쪽 M자가 조금씩 들어가는 양상, 원래 그랬을 수도 있지만 들어가는 양상을 보이는 것은 아무래도 탈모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근데 현재는 탈모가 크게 진행되거나 하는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탈모 가능성을 무한대로 올려주는 김남길의 M자형 이마. 특히나 이 사진은 탈모의 가능성을 넘어서 혹시 대머리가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까지 들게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은 조금 덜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숨기지 않는 것이 김남길의 매력이겠죠. 당당히 앞머리를 뒤로 넘긴 채 대문자 M자형 이마를 자랑하는 김남길. 탈모 위험이 높아 보이면 어떤가요? 이렇게나 멋진 남잔데요. 2010년을 가장 뜨겁게 달군 랭킹쇼 하이파이브 그 1위는 누나들의 로망 샤이니도 최고의 연기를 보여주는 구연정도 아닌 바로 브라운 아이드 걸스가 차지했습니다. 브라운 아이드 걸스는 지난 11월 22일 방송된 걸그룹 음모설 시즌2에서 성희롱 논란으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브아걸은 아브라카다브라로 일본 활동을 시작해 지난 11월 일본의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건방춤을 선보였습니다.
이 춤이 볼 때는 좀 쉬워 보이는데 기본기를 잡는 데만 저희가 그 서 있는 동작만 일주일이 걸렸거든요. 아, 이 춤이 정말 쉽지 않은 춤이구나.
직접 시건방춤을 추게 된 일본 MC들은 갑자기 브아걸 멤버들에게 달려들어 신체를 밀착시키는 행동을 해 성희롱 논란을 불러왔는데요. 방송을 접한 네티즌들은 성추행이라며 분노를 표했습니다. 이 같은 논란에 대해 브아걸 소속사 관계자는 문화적 차이에서 생긴 오해 같다며 멤버들도 불쾌해하지 않았다고 전했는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이번에 컨셉이 너무 좋았어가지고요. 많으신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더라고요.
계속되는 브아걸 성희롱 논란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Y스타에서 직접 일본으로 찾아가 봤는데요. 한국에서 논란이 일었던 것과는 달리 일본에서는 방송 장면에 대해 크게 문제 삼지 않고 있었습니다.
いや、普通に楽しそうな感じで。でもテレビだから、なんかそういう。
일본에 의하면 해당 방송 프로그램은 컨셉 자체가 그러하며 개그맨들이 춤을 이상하게 바꿔 몸개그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セクシーすぎるというふうにも特別思いませんでしたし、これはこれで面白いのかなというふうに僕は思いました。そうですね、特徴的というか、日本のガールズグループにまたない特徴だと思いますけど、それはまた韓国のガールズグループっていうので、新しいその分野として日本ではまた新しいカテゴリーとして認識されているのではないか、受け入れられているのではないかなというふうには思います。
브아걸 성희롱 논란은 한일 문화적 차이에서 온 논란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문화적 차이를 넘어서 양국에서 사랑받는 브라운 아이드 걸스 되길 바랄게요. 다양한 주제를 재미있게 알아보는 랭킹쇼 하이파이브. 스타들의 몰랐던 면면을 볼 수 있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다음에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랭킹쇼 하이파이브로 찾아올게요.